오늘은 우리 교회로서는 매우 중요한 날입니다. 왜냐하면 지난 삼십칠 년간 목회를 해왔던 저를 이어갈 제이 대 담임 목사로 누구를 청방, 청빙할지 결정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월 초에 담임 목사 청빙 공고를 낸 이후에 두 달여 동안 청빙 서류를 검토하고 오월 일일 다섯 분의 목사님을 면접한 결과 두 분의 목사님으로 압축해서 지난 둘째 주일과 셋째 주일에 설교를 청취한 후에 오늘 주일 예배 후에 공동회를 통해 최종 청빙할 담임 목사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제가 오월 십오일 수요 예배에 하나님의 채용 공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은 재차 어떤 목사님을 청빙하면 좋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아르바이트생이나 회사의 직원을 새로 뽑아야 할 때 인사 담당자들은 입사 조건과 사전에 갖추어야 할 서류에 대한 정보를 채용 공고에 자세히 기재합니다. 각각의 일자리마다 해야 하는 업무의 방향성이 다르고 이루어내야 할 목표가 다르고 회사의 설립 배경과 존재 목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원하는 조건을 잘 갖춘 인재를 뽑기 위해서는 입사 조건을 상세하게 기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 사람의 직원을 뽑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영향을 줄 수 있겠느냐고 다소 가볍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앞으로 더욱 발전하고 성장할 것에 대해 기대를 갖고 있는 미래지향적인 회사라면은 단 한 명의 직원을 뽑는 것에도 큰 심혈을 기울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들을 감당해야 할 일꾼을 뽑는 기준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할 사명과 세상의 모든 족속을 주님의 제자로 세워야 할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명령을 받은 교회에는 어떤 모습을 갖춘 이들이 있어야 할 것인가요? 오늘 본문 구약 사무엘상 십육 절, 십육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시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신약 사도행전 일 장에 나오는 말씀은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도 맛디아 선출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일꾼을 선택하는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상고해 보겠습니다. 먼저 구약의 말씀을 봅니다.
사울 왕에게 실망한 사무엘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베들레헴 이새의 집으로 가서 그의 아들 중에 내가 택한 자에게 기름을 부으라. 이 명령에 사무엘은 이새의 집으로 가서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하나님을 위한 제사에 초청합니다. 처음 사무엘의 눈에 띈 자는 이새의 장남 엘리압이었어요. 키가 훤칠나게 크고 잘생겼기 때문이죠. 그래서 속으로 하나님이 택하신 자가 이자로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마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들과 같지 않다. 사람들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중심을 본다. 그 뒤에 둘째 아비나답과 셋째 삼마도 하나님이 택하신 자가 아니고 이새의 아들 일곱 모두가 하나님이 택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내 아들이 이게 다냐? 물으니까 막내가 하나 더 있는데 지금 들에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그 아들을 데려오기까지는 우리가 아무것도 먹지 않겠다 해서 그를 데려왔더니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다웠는데 하나님께서 이가 크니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 말씀하심으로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니 그때부터 다윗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이상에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 선택 기준은 외모가 아니라 그 사람 마음의 중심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인물을 선택할 때 그 사람의 겉으로 내세울 수 있는 조건, 즉 학벌이나 경제적인 여건, 집안, 경험, 경력, 인상 등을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엇보다 그 사람의 중심, 그 마음의 진실성, 신실성을 보십니다. 외적인 조건보다 내적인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지를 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새의 일곱 아들들보다 전혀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았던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선택하신 것입니다. 여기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신다고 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다윗의 얼굴이 붉게 홍조를 띠고 눈에 총기가 있고 얼굴이 아름답다고 했어요.
그만큼 다윗의 외모도 뛰어났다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 중심을 보시고 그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선택하셨는데, 그렇다고 해서 다윗에게 매력적인 속성이 전혀 없었다는 것은 아니었음을 말해주는 겁니다. 중심이 아름다운 다윗은 외모조차도 아름다웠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선택하는 분은 먼저 그 중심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진실한 사람, 하나님만을 신실하게 사랑하는 다윗과 같은 사람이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신다면 누구를 선택하실 것인가를 여러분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신약의 말씀을 봅니다. 본문 사도행전 일 장에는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고 있는 광경이 나옵니다. 그 중에 그들이 한 일 중에 하나가 결혼된 사도의 수를 보충하는 것이었어요. 베드로가 제안합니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죽은 가룟 유다를 대신하여 사도의 직무를 감당할 일꾼을 뽑아야 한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사도가 될 자격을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주님의 공생애 동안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이어야 한다. 또 다른 하나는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우리와 함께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했습니다. 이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두 사람을 천거했는데 요셉과 맛디아였습니다. 이 두 사람은 모두 그 두 가지 조건에 합당한 사람이었을 겁니다. 성도들이 함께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함을 받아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 보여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기를 마치고 제비를 뽑았더니 맛디아가 사도로 선출되었습니다. 이상의 본문에서 하나님의 일꾼 선택 기준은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첫째, 하나님의 일꾼 선택 기준은 하나님을 위해 절대 헌신한 자여야 합니다. 베드로는 열두 사도를 보충해야 한다고 말하면서 먼저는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을 세우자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항상 함께 다녔다는 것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그분이 하셨던 말씀과 사역하시는 모습을 모두 듣고 지켜봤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다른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삶의 우선순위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헌신하는 마음이 없이는 그분과 함께였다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요셉과 맛디아는 모두 예수님을 사랑하여 따라다녔던 칠십 인 제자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단순히 말과 입술의 고백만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대상과 모든 순간을 함께하고 싶어지기 마련이죠. 그리고 상대방의 마음이 궁금해서 알고 싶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사랑의 대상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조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는 단순히 스승의 가르침을 듣고 배우는 학생과는 다릅니다. 제자는 스승을 사랑하고 스승이 전하는 가르침을 따라서 스승을 위한 삶을 기꺼이 살아가는 자입니다. 제자는 단순히 마음을 내어드리는 것을 넘어서 스승이 전하는 가르침을 따라 헌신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스승을 향한 헌심을 넘어서 헌신에 이르기까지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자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두 번째 선택 기준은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으로 사는 자입니다. 베드로는 사도 선출을 위한 또 한 가지 조건으로 우리와 더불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제시합니다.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은 복음의 핵심 내용이죠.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전하는 목적은 듣는 이들로 하여금 예수께서 인류와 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이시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하고 그를 믿음으로 영생에까지 이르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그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 즉 십자가의 죽음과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일에 확신을 두고 그것을 증언할 수 있는 자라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메신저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메신저는 지시나 명령을 다른 사람이나 기관에 전해서 이르게 하는 사람입니다. 메신저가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은 전해야 할 것을 전해야 하는 겁니다. 다른 능력이나 재능을 갖추고 있더라도 꼭 전해야 할 핵심 메시지를 놓친다면은 메신저로서 그는 실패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흔히 아는 곱셈 연산을 생각해 보십시다. 아무리 많은 수를 곱하더라도 그 숫자에 영을 곱하면 답은 영이 되는 거예요. 백 곱하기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영 그러면은 영이죠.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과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영원한 소망, 바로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확신이 복음 전하는 자에게 없다면 어떠한 능력과 재능과 은사들을 갖추더라도 말짱 헛것이 되고 마는 겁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 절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과 하나님 되심의 증거를 보여주신다는 말이에요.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진 자만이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선택 기준은 하나님의 기준에 합한 자여야 한다는 거예요. 열두 사도에 합류할 자를 뽑는 마지막 조건은 제비 뽑기로 선출되었다는 것입니다. 제비 뽑기는 구약시대부터 하나님의 뜻을 아는 방법으로 사용되었어요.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은 열두 사도에 합류할 최종 후보 두 명, 요셉과 맛디아 중 한 명을 뽑기 위해 최종적으로 제비 뽑기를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그리스도의 제자이자 사도로 선출하려는 방법입니다. 새로운 직원을 뽑는 회사의 면접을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회사를 입사해서 하게 될 업무와 전혀 다른 분야의 어떤 뛰어난 재능과 능력과 지식을 갖추고 있더라도 그것이 입사하게 될 회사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너와 회사가 제시하는 기준과 요구 조건에 부합한 자들만이 합격 통지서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 부름을 받은 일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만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전에는 하나님의 사람을 선출하기 위해 제비 뽑기라는 방법을 택했다면 성령 강림 이후에는 다른 방법으로 바뀌게 됩니다. 사도행전 육 장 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 초대교회 사도를 대신해서 봉사의 직무를 감당할 봉사자들을 선출하기 위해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을 하나님의 동역자로 선출하게 됩니다. 성령 충만함을 덧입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동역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계획하신 모든 것을 혼자서 이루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지금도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시기 위하여 자신의 동역자가 될 이들을 부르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일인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생명을 살리는 일을 감당할 이들을 세우기 위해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일꾼 선택 기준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헌신의 태도를 가진 자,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진 자, 성령 충만함을 덧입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바로 오늘 하나님의 메신저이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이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과연 하나님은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어떤 분을 원하고 계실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처럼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늘 동행하며 하나님을 위해 온전히 헌신할 수 있는 분이어야 하겠습니다. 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확신이 있는 분, 그래서 누구를 만나든지 복음 전파에 대한 열정을 가진 분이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늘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수 있는 분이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예배 후에 담임 목사님 선출을 위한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분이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도록 계속 기도하며 투표에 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투표는 우리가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입니다. 겸손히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분이 세워지기를 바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맛디아가 사도로 선출된 후에 초대교회에 성령 충만의 역사가 일어나고 교회는 날로 날로 부흥 성장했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요셉이 사도로 선출되지 못했다고 불평했다거나 제비뽑기 선출 후에 교회가 갈라졌다는 이야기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내가 표를 던진 목사님이 선출되지 못했다고 불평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 내가 표를 던진 목사님이 선출되었다고 해서 자랑해서도 안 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리셨고 신약시대 초대교회에서는 제비뽑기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것처럼 오늘에는 투표를 통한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과정임을 알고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모두 투표 결과를 통한 하나님의 선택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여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더 잘 섬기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제이 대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해 청빙위원들이 그동안 수고를 많이 했습니다. 이제 오늘 공동의회를 통해 최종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의 기준에 가장 합당한 분을 모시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마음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이 깨끗하고 정직하며 신실한 분을 세워 주옵소서. 초대교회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도를 세울 때의 기준도 살펴보았습니다. 그 말씀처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온전히 헌신할 수 있는 분, 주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소식을 열정적으로 증거하실 분, 하나님의 기준에 합하여 늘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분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